우리 5월을 무슨 달이라고 합니까? 가정의 달입니다. 5월 5일이 무슨 날이죠? 어린이날. 5월 8일이? 5월 15일이? 5월 21일이? <laughs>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은 잘 아시는데 5월 21일이 부부의 날입니다. 2007년부터 우리나라에서 건전한 가정의 정착과 가정 해체의 위기를 막기 위해서 부부의 날로 제정했습니다. 그래서 5월은 가정과 관련된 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정의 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이 가정의 달을 맞아서 5월 동안 한 달간 성경적 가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부부관계, 성경적 자녀 교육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의 비유입니다. 달란트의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누가 누가 있습니까? 네, 성경을 읽으셨죠? 금방. 네, 주인이 있고 누가 등장합니까? 종이 등장하고 그 다음에 달란트가 나옵니다. 이것을 하나님, 부모, 자녀의 관계로 한번 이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주인이고, 그리고 종은 그럼 누가 될까요? 부모가 되고, 달란트는요, 우리의 자녀가 됩니다. 그런다고 했을 때 하나님과 부모와의 관계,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할까요? 먼저 첫 번째로 자녀 교육에 있어서 하나님과 부모와의 관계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자녀는 내 소유가 아니라 누구의 소유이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사실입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주인이 타국으로 떠나게 되어서 자기 소유를 종들에게 맡겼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재산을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기고 떠납니다. 이 돈의 소유는 누구의 것입니까? 네, 주인의 것이죠. 종이 돈을 가지고 있지만 그 소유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주인에게 있습니다. 주인이 종에게 맡긴 것이지 종의 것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만약 1년간 어디 먼 곳을 출타하게 되어서 제가 사용하던 차를 제가 잘 아는 분에게 맡겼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이 제 차를 타고 다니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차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차를 자기가 중고가게에 팔면 돈이 되겠다 싶어서 중고가게로 몰고 가서 차를 팔아버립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 없는 일인가요? 안 되죠. 왜 안 됩니까? 네, 잘 아시죠? 그죠? 그 소유권은 뭐죠? 네, 나에게 있는 것이지 그 소유권이 그 지인에게 있지 않습니다. 제가 차를 관리하고 맡아달라고 부탁했을 뿐이지 그가 차를 처분할 권리를 가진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자녀를 맡기신 것이지 소유권을 주신 것은 아닙니다. 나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자녀는 내 것이 아니며 부모는 단지 하나님의 청지기일 뿐입니다. 그러면 자녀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녀를 내 생각과 내 욕심대로 양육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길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부모님들 중에 자녀가 나의 소유가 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부모가 원하는 대로 공부 잘하는 아이, 모범적인 아이, 모든 영역에서 1등하는 아이를 만들어내고 싶어 하십니다. 내가 못했던 것, 내가 되고 싶었던 것, 내가 하지 못한 그것을 자녀를 위해서라는 그 미명 아래 자녀에게 나의 욕망을 요구하고 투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님은 반에서 1등 해본 적이 없는데 자녀에게는 전교 1등이 되라라고 요구하십니다. 부모님은 서울대, 연세대, 고대 가본 적이 없는데, 땅도 아직 못 밟아봤는데 우리 자녀들은 스카이 대학이라고 불리는 그 대학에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엄청난 희생을 치르면서까지 요즘은 유치원에서부터 영어 유치원으로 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교육의 가장 중심에 부모의 욕구가 들어있습니다. 이 자녀가 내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라면 우리의 관점은 달라져야 합니다.
자녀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자녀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마음의 믿음을 가지게 되면 우리 자녀를 어떻게 교육해야 되겠습니까? 내 생각이 아니라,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교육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녀를 통하여서 이루고자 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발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성적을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의 성공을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의 재산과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의 외모를 보시겠습니까? 세상은 성공과 외모와 재산을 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에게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영혼입니다. 이 아이가 하나님과 영원한 삶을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보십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준비보다도 가장 중요한 준비가 하나님과 영원한 삶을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겁니다. 그 영원한 삶의 준비는 저 천국 가서 죽어 사는 준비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자리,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라는 사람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천국의 준비는 이 땅에서부터 시작되는 준비다. 우리가 이 땅에서 마음대로 살다가 어느 날 죽어서 눈을 떴는데 그곳이 천국이라면 나는 그 천국을 받아들일 수 없다. 천국은 영원한 삶을 이 땅에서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고 있느냐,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인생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동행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먼저 가르쳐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사람이 된다면 이 세상에서도 바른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된다면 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깨닫는다면 세상의 학문과 지식이 따라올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다니엘을 좋아합니다. 다니엘서를 보면 다니엘이 청소년이었을 때 바벨론으로 잡혀갑니다. 거기서 바벨론 왕이 제공하는 음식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자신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이것은 어렸을 때부터 부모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3년의 시간이 지나고 느부갓네살 왕이 시험을 보았습니다. 시험을 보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가 얼마나 똑똑한가 하면 그 바벨론에 가장 훌륭하다라고 말하는 그 석학들보다 그 지식이 10배나 뛰어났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1장 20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바벨론의 언어와 교육을 처음 배웠는데 3년 만에 그 나라의 박수, 박수라는 말은 예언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술객은 마법사와 점성술사를 말합니다. 이들은 고대 근동에서 왕의 옆에서 예언을 하고 그리고 점을 보는 천문학을 이해해야 하는 가장 당대의 훌륭한 석학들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영어를 하나도 모르고 미국에 갔는데 3년 만에 영어 공부를 해서 하버드 대학에 있는 교수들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세상의 지혜와 지식이 따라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네, 대답은 잘하시네요. 정말 믿으십니까? 근데 우리는 한 번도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본 적이 잘 없어서 이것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원종수 그 장로님 간증의 책에 보니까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고등학교 때 보통 성적의 사람이었는데, 근데 자기 안에 하나님이 참 마음을 주신 그 기쁨은 무엇이 있었냐면, 그렇게 예배가 좋고 교회에서 기도하는 게 좋더라는 거죠. 매일 가서 기도하고 성경 읽고 고등학생인데 교회에서 막 했다는 거예요. 말씀을 암송하고 사람들이 걱정을 했죠. 염려도 하고. 그런데 어느 날 시험 공부를 하고 시험을 보는데 말씀을 암송했던 그 머릿속의 뇌리의 기억이 교과서를 한번 보면 다 외워지더라는 거예요.
자기도 신기했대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그런데 그 이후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는데 한 번 보면 머릿속에 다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인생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 간증을 해놓은 글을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식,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그 지혜는 세상이 따라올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이 다니엘을 통하여서 10배나 뛰어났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자녀를 이 하나님이 경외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육으로 길러내는 것, 영원한 삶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자녀를 길러내는 것, 세상의 출세와 성공의 교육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자라나는 교육, 그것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부모가 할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자녀는 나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부모가 자녀 교육에 있어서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 부모와의 관계에서 자녀 교육에 대한 결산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25장 19절에 보면 주인이 오랜 기간을 보내고 돌아옵니다. 그러면서 가장 첫 번째로 하는 일이 뭐냐 그러면 종들과 함께 결산하는 일입니다. 그 종들과의 결산을 통하여서 심판도 하시고 상도 주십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자녀가 나의 소유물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우리도 이 자녀를 돌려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이 자녀를 돌려드리고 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자녀에 대한 결산의 때가 있다는 거죠. 언제 이 자녀를 하나님 앞에 돌려드려야 할까요? 자녀가 결혼할 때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죽을 때일까요? 언제 돌려드려야 할까요? 자녀가 성인이 되었을 때 돌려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성인이 언제일까요? 성경적으로 볼 때 저는 만 20세가 성인이라고 봅니다. 물론 유대인들은 13세 성인식을 합니다. 그러나 민수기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정탐꾼들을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으로 보냅니다. 그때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됩니다. 돌아와서 보고대회가 열렸는데 10명의 사람들은 우리를 이스라엘 민족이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거대한 족속들 앞에 서면 메뚜기 같다라고 이야기했고, 2명의 사람들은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의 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그 10명의 사람들과 2명의 사람들의 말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10명의 사람들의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는 밤새도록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통곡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14장 29절에서 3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자, 여기에 보면 하나님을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20세 이상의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20세 미만의 사람들만 뭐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즉 이 말은 하나님께서 20세 이상인 사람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성숙했기 때문에 자신의 결정을 자신이 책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20세 미만은 자신의 결정을 자신이 책임질 수 없는 미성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책임을 묻지 않고 살려두셨습니다. 여기서 자신의 성인의 기준이 되는 20세를 보고 있습니다. 자녀가 20세가 되면 더 이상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20년 동안 맡기시고 이 자녀를 얼마나 잘 양육하고 가르쳐서 열매 맺게 하는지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아직 자녀들이 20세 미만인 부모님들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시험대를 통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20세가 되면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고 살아가야 할 나이기 때문에 부모님의 책임과 그 통제에서 벗어나 육체적, 정신적, 경제적으로 스스로 결정하며 인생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많은 시간이 남은 것이 아닙니다. 겨우 20년입니다. 제 아들은 이제 20살이 되어서 저와 제 아내의 손을 떠났습니다. 속이 다 시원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본심이 <laughs> 나왔습니다. 딸은 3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좀 아찔합니다.
그럼 자녀들이 하나님의 소유로 돌아가는 20세가 될 때까지 부모가 가장 중요하게 가르쳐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부모님들에게 무슨 사명을 주셨을까요? 제일 먼저 아이들에게 육체적으로 또 지식적으로 아이들이 편안하고 안전함을 느끼고 또 좋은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잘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또 학교에 다니며 때로는 학원에 다니며 지혜와 지식을 얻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가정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중요하게 먼저 가르쳐야 될 것은 바로 성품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하나님과 자녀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성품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순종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6절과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와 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자, 주인으로부터 달란트를 받은 종들이 주인의 말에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가서 즉시 순종해서 그것으로 장사하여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가장 먼저 중요하게 가르쳐야 될 그 성품이 바로 순종입니다. 가정 안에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는 권위와 순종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녀들이 가장 먼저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리고 그 권위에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고 가장 최선의 것을 주기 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말에 순종하는 것이 자녀에게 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가정 안에서 부모님의 권위가 바로 세워질 때 가정의 질서가 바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자녀가 가정의 우상이 되어 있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러다 보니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가정에서 바른 훈육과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가정의 권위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자녀가 가정의 권위자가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모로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부모가 가정의 권위자이며 그리고 부모의 권위에 자녀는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월호 참사를 당했을 때 가장 마음이 아팠던 것은 선장의 말을 듣고 순종한 아이들이 다 죽었다는 것입니다.
권위자의 말을 듣고 순종했는데 죽었고, 권위자의 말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던 그 아이들, 뛰어나왔던 아이들은 살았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통하여서 종종 우리 아이들이 이제 어른들의 말을 믿지 못하겠어요. 어른들의 말을 들으니까 다 죽었어요 라고 하면서 권위자에 순종하는 것이 바보스럽고 그리고 가치 없는 일처럼 되어버리는 이 현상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가슴 아픕니다. 다음에 이런 사고가 다시 난다면 선장이 아무리 선실에 있으라고 해도 아무도 선실에 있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아무도 믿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며 혼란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어른들의 잘못에서 비롯된 일이기 때문에 이런 신뢰를 회복하는 데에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권위자에게 순종하는 자체가 바보스럽고 어리석은 일이 아니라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물론 이것이 악하고 잘못된 권위에 순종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권위자에 순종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 자녀에게 가르쳐야 될 성품입니다. 권위자로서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훈련이 된 자만이 성인이 되어서 스스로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사람을 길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최종 권위자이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자녀를 길러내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 자신을 사랑으로 길러주는 부모에게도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까? 부모를 사랑함으로 부모의 권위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자라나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자녀가 자라서 주인 되신 하나님께 얼마나 순종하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청지기인 부모의 사명을 평가하실 것입니다. 이 자녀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 얼마나 자녀를 잘 양육했는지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양육하실 시간이 얼마나 남으셨습니까? 벌써 끝나신 분들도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내 자녀는 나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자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부모로서 우리 자녀 양육에 대한 그 책임을 결산하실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인이 되어 자녀가 스스로 살아갈 수 있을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가정에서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부모의 권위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길러내어야 합니다. 부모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사람을 길러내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명을 다했을 때 하나님께서 여기 계신 부모님들에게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